CTS, CBS 등 기독교 방송이 돈을 받고 내보내는 설교 중에 설교 아닌 설교가 많다며 가짜 목사의 가짜 설교를 우려한 100주년 기념교회 전담임 이재철 목사가 이들 가짜 설교를 분별할 수 있는 인식의 3단계를 소개한 바 있는데요. 이 목사는 보이는 것만 보는 차원, 보이는 것 너머의 본질을 보는 차원, 그 본질을 삶에 적용하는 차원으로 구분하며 성경 역시 이런 인식의 단계로 살피면서 그 진위를 파악할 수 있다고 밝혔습니다. 다음과 같은 메시지였습니다.
요즘 신문을 보면 얼마나 한심한 이야기가 많이 보도됩니까? 정말 한심합니다. 그런데 그 한심한 기사를 보고 아휴, 이 나쁜 사람들, 그리고 신문 덮어버린다. 그러면 그 첫 번째 단계 사람. 그런 분은 일평생 신문 보고 그렇게 욕하고 화만 내고 끝나는 거예요. 두 번째 단계는 그 신문이나 TV 보도를 통해서 한심하게 보이는 그 사건 너머에서 보이지 않는 그 배후, 우리 사회가 왜 이렇게 됐을까? 왜 정부가 바뀔 때마다 똑같은 문제가 이렇게 반복되는가? 저 사람들 문제가 아니라 우리 사회가 이렇게 되기까지의 내 자신도 원인 제공자가 아닌가? 그 너머를 보는 것이 두 번째 단계입니다. 세 번째 단계는 이 형편없는 이 사회에서 일어나는 일들을 보면서 이게 결국 내 문제가 아닌가를 느끼는 두 번째 단계를 넘어서 그러면 내가 이런 시대 속에서 어떻게 살아갈 것인가? 지금 우리 사회에서 일어나는 온갖 비리 이런 것들이 지나온 세대의 사람들이 뿌려온 씨앗들이 열매 맺는 것이라면 지금부터라도 누군가 바른 열매를 뿌려야 10년, 50년 후에 우리 자식들 대해서는 바른 열매를 거두지 않겠는가? 그러면 모든 사람이 시류를 따라가더라도 나 혼자만이라도 뿌려야 할 씨를 바로 뿌리자. 이게 세 번째 단계입니다. 그런 사람이 많아질 때 우리 사회가 새로워지겠죠. 성경을 보는 것도 똑같습니다. 성경을 보는 것도 이 세 단계를 거쳐야 합니다. 만약에 우리가 성경을 눈에 보이는 대로 이해하는 첫 번째 단계에 머물러 있게 되면 우리는 우리 본의와는 상관없이 율법주의자가 되어버립니다. 율법주의자들은 어떤 사람들인가? 율법으로 고치려 하는 사람들.
율법을 따르는 것 같은 자기의 외적 삶의 모양으로 자기가 거룩하다고 착각하는 사람들입니다. 주님께서 그런 사람들을 가리켜서 외식하는 자라고 질타하시지 않았습니까? 바깥 외자에 치장할 식자. 그게 말씀으로 바깥만 치장하는 겁니다. 십계명 제7계명이 간음하지 말라는 계명입니다. 2000년 전에 바리새인들, 서기관들, 유태인들은 말입니다. 그 7계명 간음하지 말라는 계명 앞에서 아주 떳떳했습니다. 왜냐하면 나는 여자하고 몸을 섞어서 동침한 적이 한 번도 없어요. 간음이라는 그 사전적인 의미, 그 의미대로 불륜을 저지른 적이 한 번도 없습니다. 여러분, 2000년 전은 철저한 가부장, 남성 중심의 사회 아닙니까? 오늘날처럼 계명천지에서도 미투 운동이 일어난 것이 겨우 몇 년 전에 미국에서부터 시작되어서 이제 우리 한국에서 일어나지 않습니까? 2000년 전에 그 남성 중심의 사회에서 남자들은 여자들 그냥 희롱하는 거예요. 그냥 추행하는 거예요. 그런데 나는 사전적인 의미, 이 여자하고 몸을 섞고 동침은 안 했어요. 그게 난 간음 안 한 겁니다. 그 난 떳떳한 거예요. 내가 간음하지 않았기 때문에 나는 거룩하다고 외식하면서 사는 거예요. 그들을 가리켜서 주님께서 이렇게 말씀하셨습니다. 마태복음 5장 27절에서 28절입니다. 또 간음하지 말라 하였다는 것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이르노니 음욕을 품고 여자를 보는 자마다 마음에 이미 간음하였느니라. 예수님께서는 두 번째 단계를 보여주는 거예요. 너희들은 지금 여자 남자가 몸을 섞고 동침하는 그 행위, 눈에 보이는 그것만 보지. 아니야. 그거는 결과야. 그 이전에 네 마음속에 음욕이 가득 차 있지. 네 마음속으로 지금 수없이 간음 저지르지. 넌 이미 간음한 거야. 눈에 보이는 간음 행위, 그 배후에 마음속의 음욕 두 번째 단계를 주님께서 꼬집어 주신 거예요. 거기에서 그치시지 않았습니다. 마태복음 5장 29절에서 30절을 들어보십시오.
만일 네 오른 눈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빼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며, 또한 만일 네 오른손이 너로 실족하게 하거든 찍어 내버리라. 네 백체 중 하나가 없어지고 온 몸이 지옥에 던져지지 않는 것이 유익하니라. 만약에 네가 지금 음욕을 보고 여자를 남자를 희롱하고 추행하려고 하냐? 그러면 네 눈 뽑아버리라. 네 팔 팔뚝 찍어버리라. 이 주님께서 도끼를 들고 네 팔 찍어라 이 말이 아니지 않습니까? 이 세 번째 단계를 얘기하시는 거예요. 네가 첫 번째 사전적인 간음 행위만 네가 안 했다고 따지면 너는 율법주의자, 외식하는 자가 된다. 네 마음속에 있는 음욕, 거기서부터 간음은 이미 시작되었다. 그러므로 네 마음속에 음욕을 품게 하는 주위의 모든 것을 네 스스로 끊어버려라. 네 삶을 성결하고 거룩하게 네가 지키지 않으면 너는 언제든지 죄성을 가진 인간이므로 간음할 수 있다. 세 번째 단계를 보여주신 것입니다. 이처럼 하나님의 말씀도 우리가 보면서 눈에 보이는 말씀, 그 너머에 보이지 않는 그 이 말씀과 연결된 말씀, 그리고 그 말씀을 통해서 나에 대한 적용의 실천, 이 세 단계가 이루어질 때 그 말씀이 우리를 살리고 우리를 거룩하게 하는 생명의 힘이 되는 것입니다.
한국교회의 이른바 가짜 목사, 짝퉁 목사들이 판을 치고 있는 현실을 개탄한 100주년 기념교회 전담임 이재철 목사의 과거 메시지가 다시금 회자되고 있습니다. 이 목사는 CTS, CBS 등 기독교 방송에서조차 가짜 목사의 가짜 설교가 제대로 된 검증을 거치지 않은 채 전파되고 있다며 말씀에 대한 분별력이 없는 성도들이 가짜 목사의 감언이설에 속아 넘어가서 그들을 추종하고 있다고 일침을 놓았는데요. 그러면서 말씀에 대한 분별력을 갖는데 필요한 훈련의 중요성을 강조했습니다. 다음과 같은 메시지였습니다.
여러분, 2000년 전에 아시아의 일곱 교회 가운데에 주님께서 에베소 교회를 칭찬하신 내용 가운데에 이런 내용이 있습니다. 요한계시록 2장 2절에서 3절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잘 들어보십시오. 예수님이 지금 칭찬하시는 거예요.
내가 네 행위와 수고와 네 인내를 알고 또 악한 자들을 용납하지 아니한 것과. 그러니까 주님께서 네가 행한 행위, 수고, 내 인내, 악한 것은 어떤 것도 용납하지 않은 거 내 다 안다. 그러면서 그 다음 칭찬 내용이 이렇습니다. 자칭 사도라 하되 아닌 자들을 시험하여 그의 거짓된 것을 네가 드러낸 것과. 2000년 전에 거짓 사도들이 많았습니다. 짝퉁 목사가 많았습니다. 교인들을 위해서 자기를 희생하는 것이 아니라 교인들을 이용해서 자기 배를 불리는 가짜 목사들이 많았습니다. 그 가짜 목사들은 자기 배를 불리기 위해서 진리를 전하는 것이 아니라 마치 아론이 금송아지를 만들어 놓고 하나님이라고 말하듯이 듣기 좋은 얘기만 하는 거예요. 그런데 에베소 교회는 그런 가짜 목사들이 와서 설교를 하면 그들을 시험했습니다. 테스트했습니다. 무엇으로? 하나님의 말씀으로. 네 이 구절 한번 해석해봐라. 너 왜 그렇게 해석해? 네가 말한 그 개념이 과연 이 성경의 개념하고 맞니? 그 가짜 목사들을 테스트해서 그의 거짓된 것을 내가 드러낸 것을 내가 안다. 그 가짜 목사의 거짓된 것을 세상에 들통나게 한 것, 그거 잘했다. 주님께서 칭찬하신 거예요. 여러분, 2000년 전에 헬라어를 쓰던 그 로마 제국 시대의 사람들에게 있어서 배운다 하는 사람에게는 언어 훈련이 필수적입니다. 어떤 단어를 사용하면 이 단어가 개념이 뭔가 반드시 그 단어에 대한 선 이해를 갖고 대화하고 문장을 읽는 거예요. 그러니까 가짜 목사가 가짜 설교한다. 금방 들통나는 거예요. 여러분, 한국에 왜 이렇게 이단이 많습니까? 여러분들 기독교 TV나 뭐 CTS, CBS 한번 틀어보십시오. 그런 기독 방송들이 돈을 받고 틀어주는 목사님들 설교 가운데에 설교가 아닌 설교들이 있습니다. 그런 설교를 믿고 그 교회 다니는 교인들이 있어요. 왜?
이 하나님의 말씀이 무슨 의미인지 이것을 바로 깨달으려는 마음씀과 시간씀이 없기 때문입니다. 그러니까 귀에 듣기 좋도록 욕망을 부추겨주면 아멘 아멘 하고 따라가는 겁니다. 그러니까 이단 천국이 됐습니다. 제가 또 여쭤보겠습니다. 여러분, 긍휼이 뭡니까? 자비가 뭡니까? 인애가 뭡니까? 여러분들 아이가 엄마 긍휼이 뭐예요? 라고 물었을 때 여러분들 구체적으로 설명할 수 있습니까? 못하지요. 평생을 예수 믿으면서도 긍휼이 뭔가 한 번도 여러분들 질문 안 해본 거예요. 그러니까 하나님의 말씀의 뜻을 바르게 알기도 어렵고 자칫 잘못하면 인간의 귀를 즐겁게 하는 이단사설에 미혹당하기도 쉬운 것입니다. 어떤 사물이나 어떤 대상에 대한 인식은 반드시 세 단계를 거치게 되어 있습니다. 첫 번째 인식의 단계는요, 눈에 보이는 것을 보이는 대로 인식하는 것입니다. 어린아이 경우에는 가장 자연스럽습니다. 그 단계가. 그냥 눈에 보이는 대로 보고, 아, 이거는 검어, 이거는 희어, 맛보고 이거는 달다, 이건 쓰다, 느끼는 대로 해. 성인이 된 사람이 눈에 보이는 것을 보이는 대로만 판단하고 그친다. 그 사람은 사려 깊은 삶을 살 수 없습니다. 왜냐하면 눈에 보이는 것 때문에 내 인생이 휘둘리면서 매일 일희일비하게 되거든요. 두 번째 인식의 단계는 눈에 보이는 것을 보면서 그것뿐만이 아니라 눈에 보이는 것을 통해서 눈에 보이지 않는 배후 이면의 것을 보는 단계입니다. 이 단계의 사람은 훨씬 사려 깊은 삶을 살 수 있습니다. 그 사람은 밖에 보이는 외양만 보는 것이 아니라 그 외양 속에 감추어진 본질을 꿰뚫어 보는 눈을 가지는 사람이거든요. 근데 그게 마지막 단계가 아닙니다. 세 번째 단계는 눈에 보이는 것을 보는 첫 번째 단계, 그 눈에 보이는 것 너머에 있는 배후의 것을 보는 두 번째 단계를 뛰어넘어서 그것을 통해서 깨달은 것을 자기 삶에 적용시키는 사람입니다. 이 사람이 세월이 흘러갈수록 삶이 바람직한 방향으로 진보하게 되어 있습니다.